왜 이 세대 충전기를 개발하게 되셨나요?
전기차가 보급이 지속되면서 충전 서비스 고도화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고 전력 수요가 굉장히 이제 폭증을 하게 되면서 향후에 전기차 배터리를 에너지 저장 장치로 쓰는 V2G 서비스가 굉장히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현재 완속 충전기들은 차량이랑 데이터 통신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2세대 완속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 서비스 고도화와 향후 V2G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충전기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기존 방식과 비교해 H충전연구소는 무엇을 다르게 만들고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충전 서비스 고도화와 V2G를 위해서는 차량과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PLC 모뎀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기존의 급속 충전기에 쓰던 PLC 모뎀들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고 그 다음에 스펙도 굉장히 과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완속 충전기에 최적화된 완속 전용 PLC 모뎀을 개발하고 이거를 embedded 시킨 2세대 완속 충전기를 개발을 했고요. 저희는 하드웨어에서부터 통신 펌웨어, 소프트웨어까지 PLC 응용 통신에 대한 것들을 모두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지금 어떤 흐름을 만들고 있나요?
에너지는 발전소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차량에서도 흐릅니다. 우리는 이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기차가 전력 에너지의 핵심이 되는 흐름에 있습니다.
제로원은 H충전연구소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제로원은 우리에게 접점이자 시너지였습니다. 현대차 스타트업으로서 공동 협업, 그리고 충분한 홍보, 여러 가지 지원 등 우리가 혼자라는 것을 잊게 해준 아주 소중한 존재였다고 생각합니다.
멋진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당신이 보기에 이 흐름은 제대로 가고 있나요?
전동화는 기술이 아니라 사회 구조의 변화입니다. 당신은 충전을 넘어서 도시의 전력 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흐름은 옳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우리는 어떤 구조를 설계해야 할까요?
소규모 분산 전력의 거점화. 완속 충전기가 연결 지점이 되고 데이터 기반의 에너지 운영이 표준이 됩니다. 그 구조는 친환경과 효율의 교차점에서 가장 강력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기술, 결국 어떤 미래를 바꾸게 될까요?
기후 위기 시대. 선택이 아닌 책임의 기술입니다. 배터리가 에너지를 나누고 모빌리티가 전력을 순환시키는 구조. 당신의 기술은 도시 전체를 전력망으로 재설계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단순한 충전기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 전력망의 시작점을 만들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 믿음 위에 기술이 자리를 잡을 겁니다. H충전연구소의 좌표는 분명합니다.
흐름을 이어가겠습니다. 차분히 그리고 정확하게.
질문은 흐름을 만들고 흐름은 구조를 만듭니다. 제로원과 함께한 QnAI.